안녕하세요. 커스텀 페인팅 작가 김정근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특별한 작품을 들고 왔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바로 이거 신발입니다. 지금 자전거에 이제 자전거 탈 때 사용하는 클릿 슈즈를 커스텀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그동안에 자전거라든지 바이크, 이런 어떤 카본 소재, 혹은 메탈 소재의 제품들을 커스텀 작업을 진행을 해왔는데, 이번에는 조금 특별한 소재의 커스텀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가죽 소재의 커스텀 페인팅 작업을 진행을 했고, 지금 이 커스텀 작업을 진행한 동일한 방식으로 축구화라든지 농구화, 그리고 가방이라든지 레더 소재로 되어 있는 제품들을 커스텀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처음 이 레더 소재의 커스텀 작업을 진행한 클릿 슈즈는 미소사이클링님의 클릿 슈즈입니다. 미소사이클링님이 현재 지금 스페셜라이즈드의 ambassador로 계시고, 또 이제 얼마 전에는 저한테 이제 본인의 타막 SL8 자전거 프레임을 커스텀 진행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자전거와 어떤 동일한 컨셉으로 해서 그때 사용했던 컬러와 디자인을 이 클릿 슈즈에 담아냈습니다. 이제 작업 영상들 한번 보실 텐데요. 작업 영상 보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